네, 주헌 씨, 몬스타엑스가 준비한 오늘의 1위 공약은?
네. 아, 저희가 지금 옷을 웨스턴 착장을 입고 있는데, 네, 저희가 무대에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한 명을 지정을 해서요.
그쵸, 웨스턴 입고 있죠.
네.
각자 말이 되고, 네, 총이 되어서 한 명을 받쳐주는 느낌으로 네, 가서 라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. 네. 한 명을? 오케이, 오케이.
아, 네, 그럼 몬스타엑스의 말타기 세레머니 볼 수 있을지 끝까지 본방사수 해주시고요.
네, 1위 후보 몬스타엑스 무대 곧 시작되니까요. 모두 모두 놓치지 말고 조금만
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! 모두! 자, 우리 가위바위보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예. 자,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몸에 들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정아 보고 있지? 봐야 돼. 저도 사랑해.
저도 사랑해.